저는 사실 이것도 와, 이거는 이제는 타이밍이 왔다 이래 봐져요.
음, 음, 음.
부산의 이제 내륙의 재건축 1등 아닙니까?
그렇죠.
한때는 삼익비치랑 쌍벽이었거든요.
음,
그래도 조금 이제 해안가 대비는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밀릴 수 없는, 더 이상 밀릴 수 없는 이래 아파트거든요.
음. 네,
네. 동래구의 온천 럭키 아파트입니다. 우리 동래 럭키라고 많이 부르죠.
네. 그렇죠.
네.
사실 뭐 내륙에서 가장 큰 재개발 재건축의 대장급 단지라면 뭐 촉진하고 럭키 아파트 뭐 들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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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촉진은 view라도 나옵니다.
음, 네, 음,
근데 동래 럭키는 뭐 딱히 view라고 할 만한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입지로 승부하는데 이 정도의 파워와 브랜드, 힘 이런 걸 가지고 있다면 진짜 향후에 재건축이 되면 아 정말 기대가 되는 게 또 럭키 아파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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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내륙 저는 좀 3대장이라고 한다면 사직롯데, 레이카운티, 그 다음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요렇게가 약간 1tier급.
음, 음, 네.
이렇게 좀 왜 저희도 사실 급을 나누기는 싫은데 뭐가 있냐면 자산으로 가지고 급을 나누는 거 저희도 제 성향상 우리 용소장님 성향상 맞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냉정하게 돈은 되게 냉정해요.
음,
그래서 이 급을 알아야지만 내가 올바른 내 집 마련 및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급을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음, 음.
내가 싫다고 해서 잘못된 내 집 마련이나 잘못된 투자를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 다음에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가 들어왔는데 사실 요거는 요것보다는 조금 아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실거래가 말해주죠.
네, 그래서 지금 사직 롯데를 이길 만한 게 사실은 많이 없는데 이제 내륙에서는 동래 럭키가 들어온다면 요 사직 롯데를 좀 이길 수 있지 않겠냐라고 많이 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요 동래 럭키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고 입지만큼은 어떻게 보면 정말 역도 트리플 역세권이라 해야 되겠죠.
그렇죠.
1호선, 4호선 여기 좀 많이 걸어가야 되지만 3호선도 있고, 그리고 여기를 현장 답사를 가보면요, 여기 상권도 너무 좋고요.
3호선까지. 네. 네.
그 다음에 요 안으로 들어왔을 때 아늑함이 너무 좋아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역까지 여기 가는 게 있잖아요. 요 어디에 지하로에서 딱 걸어갈 수 있게 바로 만들어 놨어요.
음,
그래서 정말 예전에 여기가 기득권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잖아요. 법조계 사람들이.
네, 네.
예, 그러면서 이 인프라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리고 걸어서 또 백화점도 갈 수 있고 하천도 바로 이용할 수 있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음,
해안가에서 재건축 아파트 있죠.
네.
삼익비치, 삼호가든, 대우마리나, 수영현대, 이런 아파트들이 움직이면 곧바로 이제 좀 동래 럭키로 바톤을 이어갈 수 있는 이런 아파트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얘가 사실 꿈틀꿈틀 하다가 살짝 살짝 올라왔는데 저는 요때가 조금씩 약간 신호지 않느냐 싶어요.
음, 네.
예, 그래서 즉석에서 한번 매물도 한번 보죠.
네.
동래 온천동의 동래 럭키 이래가지고,
그렇죠. 럭키 아파트는 뭐 우리가 아파트가 생기고 우리가 도시철도가 많이 생겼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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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1호선을 제외하고 보면 3호선, 4호선도 마찬가지고. 근데 얘네들이 럭키 아파트에 집중돼 있다는 것은 여기가 입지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도시계획을 하더라도 유동인구가 많거나 아니면 확실히 입지가 좋은 곳에 도시철도도 놓고 이 상업적인 인프라, 학교 교육적인 인프라 많이 넣잖아요.
음, 음, 네,
이 럭키 아파트를 중심으로 이렇게 도시철도가 추가적으로 생긴다는 것은 정말 여기가 입지만큼은 정말 좋다라는 게 확실히 검증된 자리입니다.
음, 음, 네, 네. 우리 이번에 이런 거 있잖아요. 김경일 박사님 재개발 임장 전인한 주말에 갔을 때 요거 남천 하늘채 골든비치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 이 공개 방송에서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여기에는 이제 좀 고위공직자 분들이 많이 들고 계시고 살고 계시다 보니까 대형 평수 위주로 view가 이렇게 뽑혀 있는데 여기 삼익비치가 설계될 때 이 view를 가리기가 쉽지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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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view를 좀 어느 정도 보존하면서 가기 때문에 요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수혜지 아파트는 남천 코오롱 하늘채 골든비치 대형 평수가 수혜지 아파트가 된다.
네, 네,
1등이 남천자이, 2등이 여기 남천 코오롱 하늘채 골든비치 대형 평수, 이게 수혜지 아파트가 된다 했는데, 이거는 그 김경일 박사님이 여기 남천자이를, 남천타워를 수주해서 직접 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수주하셨죠.
그래서 이게 사실 우리 같은 일반인이 알기 힘들고 정비 사업을 하는 사람만이 이런 걸 알 수 있는 좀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뭐냐면 또 해운대라든지 동래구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그게 이제 동래 럭키 아파트 같은 경우가 내륙에서 조금 힘 있는 분들이 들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게 임장을 가보면 딱 그게 느껴집니다.
음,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임장을 가보면 요 안이 뭔데 요 안에만 되게 아늑하지? <laughs> 그리고 여기의 아파트가 뭔데 대부분은 우리가 요렇게 와서 다 지하철을 타야 된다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요리에 바로 있다라는 게 되게 크더라고요.
음,
현장을 갔을 때 느낀 점이. 그래서 현장 답사를 가봐야 되는 겁니다.
네,
어쨌든 동래 럭키 아파트도 좀 저는 7억 8천 좀 괜찮게 사지 않았냐 싶고요.
음,
근데 매물은 좀 아쉽게 8억 초반이 돼야 됩니다.
음,
8억 초반이 돼야 되는데 저는 8억 5천 이하까지는 좀 매력은 있다라고 봐져요.
음, 네,
얘가 전고점 또 13억대까지 갔었네요.
음,
지금 이제 기축 아파트들 중에서 11억 갔던 게 지금 8억대 가고 있거든요.
음,
대연 SK뷰 힐스라든지 민락동의 3인방 있죠.
음, 네,
센텀 비스타 동원, 그 다음에 센텀 포레 이런 애들이 거의 8억대 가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가 이렇게 가면 투자 측면에서는 저는 한 8억 초반까지는 좀 매력이 있지 않을까.
네,
물론 그 이후에 가도 매력은 있는데 내 수익폭이 좀 줄어들겠죠.
네.
삼호가든.
음,
삼호가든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삼호가든이 우동, 해운대구 우동 삼호가든 32평이 최고가 14억 5천까지 갔다가 9억 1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9억 천에 갖고 됐네.
24년 10월 20일 날 8층이 9억 1천에 거래됐고요.
음,
최고가 대비는 5억 4천 하락해서 37% 하락했습니다.
음,
요거는 좀 매력이 어때 보입니까? 해운대 아파트 및 내 집 마련 투자 현장 답사가 있습니다.
음.
요거도 온라인, 오프라인 같이 진행이 되고요. 11월 5일 2시부터 4시까지인데 아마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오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시간 정도 넉넉하게 잡고 오시고요.
네,
저랑 용소장님 같이 하고 이제 해운대에 지금 괜찮은 아파트들 먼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코스가 이제 해운대에 괜찮은 아파트들 쭉 돌아볼 겁니다.
네,
그리고 요게 끝이 아니라 저희랑 이제 상담을 하면 저희가 단톡방에 초대가 돼서 상담을 하실 수가 있는데 꼭 해운대가 아니더라도 뭐 동래구의 아파트, 뭐 서울의 아파트, 대구의 아파트, 아니면 꼬마 빌딩, 토지, 전종목, 전지역 상담해드리니까 우리가 1대1 코칭하면 비싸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냥 강의 신청을 하셔서 조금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음,
그러면 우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14일간 녹화 방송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이거 참여하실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링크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강의도 강의지만은 현장에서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 이런 분들도 강의 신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뭐 사실 뭐 우리가 컨설팅 혹은 상담 이런 프로그램도 따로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강의를 통해서 그냥 얼굴 마주 보고 또 허심탄회하게 본인의 고민거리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네.
또 우리가 또 그런 분들도 소외 안 시키잖아요.
그럼요.
최선을 다해서 그 현장에서 또 상담해 드리니까 그런 분들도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도 성심성의껏 해드리는데 이런 강의는 얼마나 성심성의껏 해드리겠습니까?
네, 저희는 목이 쉬어서 갑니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